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성우하이텍입니다. 이 기업은 자동차 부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 뚜렷한 특징이 좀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 갈 때도 시원시원하게 갔습니다. 이때도 한 10배 올랐고요. 이때도 상당히 많이 올랐고, 하지만 내려갈 때도 10분의 1 토막 아주 시원시원하게 내려갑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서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초장기 투자하시면 좀 큰일 날 수 있는 기업이고, 이제 투자 기간에 있어서는 뭐 단타도 좋고, 뭐 scalping도 좋고, 스윙도 좋고, 중기도 좋은데, 여러분들 너무 장기로 막 1년, 2년 넘게 이렇게 보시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1년 안쪽으로 좀 구간 잘 잡고 투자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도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보시면, 자, 최근에도 오랫동안 좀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큰 급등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찍고서 조금 내려왔는데 어쨌든 26.47% 크게 급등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뭐 다시 신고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물린 분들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좀 익절을 해 나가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이제 중립적인 입장인데 최근에는 좀 다시 이제 연일 좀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국인에게 좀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에서는 개인과 외국인의 이제 계속해서 줄다리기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최근의 상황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상당히 좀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laughs> 저번 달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지금 이제 공매도 비중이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연일 좀 낮아지면서 이제 다시 한번 좀 안정세를 찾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좋아 보이고요. 이제 이를 증명하듯이 이제 대차잔고도 최근 들어 계속해서 연일 자, 4, 5, 6, 7거래일 연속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과거에 비해서는 좀 올라왔거든요. 3개월 전보다는 조금 올라왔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우하향하고 있다. 이런 점은 긍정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공매도 이제 걱정은 그렇게 크게 안 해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3조 4천, 3조 3천, 2조 9천. 자, 꾸준하게 좀 떨어지다가요. 한번 눌리다가 올라갑니다. 이제 3조 3천, 3조 9천, 그리고 특히나 올해가 좀 많이 올라가죠. 4조 6천까지. 이렇게 개선세가 들어오고 있고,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당기순이익도 그렇고 한번 눌렸다가 올라가는 최근에 3개년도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적자 기록했다가 turnaround 되면서 약간 횡보, 그리고 올해 크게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최근 들어서는 개선세가 들어오고 있지만 특히나 주목해야 될 건 올해 좀 주목해야 된다. 왜냐면 개선세가 굉장히 좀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작년 대비해서도 굉장히 많이 오르죠. 영업이익도 뭐 2배 이상 오르고, 당기순이익도 거의 뭐 3배가 좀 더 넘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 좋아 보이고, 자, 부채 비율 보시면요. 159, 160, 160, 150, 150, 160, 거의 150에서 160대에서 왔다 갔다 하네요.
그래서 뭐 부채 비율이 어마어마하게 뭐 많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조금 부담은 있다. 이 정도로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ROE 보시면요. 2, 3, 마이너스 4 과거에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4, 3, 이제 재작년, 작년 개선세는 들어왔지만 수익성이 그렇게 개선이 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올해 역시나 기대가 되는 모습, 두 자리 다시 한번 진입을 하면서 10 정도 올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뭐 어마어마한 기업은 아니에요. 하지만 10 정도면 그래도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제 과거에는 좀 수익성에서는 많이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올해 크게 개선이 되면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좋아 보입니다. 자, EPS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올해 뭐 작년 대비해서 3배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당이 좀 중요하겠는데, 배당은 이제 과거엔 좀 괜찮았어요. 그래도 1, 2% 좀 됐는데, 올해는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당 메리트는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125원 조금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긴 한데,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 배당 수익률은 약 0.92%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 메리트가 크진 않다. 하지만 조금 소소하게 좀 챙겨갈 수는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6.90배, PBR은 0.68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는 적정 주가 한 14,000원 정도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거의 근처까지 왔어요. 그래서 뭐 그렇다고 뭐 엄청 저평가라고 하긴 그래요. 거의 적정 주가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물론 추가 상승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제 가치까지는 올라왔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자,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성우하이텍이 최근에 이렇게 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업황의 분위기가 왜 그러냐면요. 이제 올 상반기 자동차 수출이 반기 기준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하는 등 판매 호조가 이루어지면서 자동차 부품주의 주가도 덩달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최근의 모습 되겠습니다. 부품사들의 이런 실적 개선과 함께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대량 생산을 앞두고 소싱을 다변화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따른 이제 수주 확대도 주가 상승세를 뒷받침할 것이라는 이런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업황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성우하이텍은요, 이제 요게 좀 최근에 가장 크게 좀 대두된 이슈예요. 자, 멕시코 누에보 레온주 페스케리아시에서 운영 중인 자동차 부품 공장 증설에 나섰습니다. 자, 기존 차체와 배터리 케이스 생산 시설 확장을 비롯해서 수소차 부품 생산을 위한 설비까지도 추가할 예정이라고 이제 설명이 되고 있고, 이는 아무래도 이제 기아와 테슬라를 겨냥한 행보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지역 내에 양사 전기차 공장이 들어서는 만큼 성우하이텍이 핵심 부품 공급 파트너사로 활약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를 좀 위로 이끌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모멘텀으로 가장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 요 멕시코 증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뭐 이슈가 크게 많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슈인데요. 이제 성우하이텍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에도 300억 원대 이런 대거 이렇게 R&D 투자를 계속해서 좀 투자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차, 기아, 한국 GM뿐만 아니라 해외 완성차 업체로 전기차 부품 공급을 향후에도 계속해서 늘려나갈 계획이 있고요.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의 이런 차체와 차량 경량화에 대한 제품 특허까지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도 굉장히 많이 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향후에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업황도 좋고 재료도 굉장히 좀 살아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뭐 짐작하셨겠지만 일단 신규 진입은 안 돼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반대 의견 좀 드리겠고요. 그래서 보유자분들만 좀 대응하는 영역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유자분들 어디까지 보시는지 제가 목표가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신고가를 기록한 상황에서 이제 머리 꼭대기를 맞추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 그거는 이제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목표가를 잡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요. 일단은 지금은 챙겨놔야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많이 올랐을 때 이제 분할로 여러분들 무조건 챙겨 나가셔라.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절반에서 70%까지는 좀 익절하셔서 두둑히 좀 챙겨 놓으시고 나머지 비중으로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급락이 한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물이 한번 나왔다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 상승을 좀 노려보시되 한 번 정도의 더 급등을 노려보시되 나머지 이제 소액 비중으로만 제가 뭐 예를 들어 70% 익절했으면 30% 비중으로만 추가적으로 급등 한번 더 노려보는 이런 전략이 저는 좋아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라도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이 나오더라도 이미 익절을 대부분 많이 해놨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 거죠. 어디서 정리를 해도 걱정이 없다. 왜냐하면 이미 이득이 많이 챙겨놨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적으로도 부담을 많이 줄여줄 수도 있고 포트도 안정적으로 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항상 급등이 나와서 어느 정도 적정 주가 근처라든지 고평가 구간까지 갔다면 무조건 좀 챙겨 놓으시는 항상 이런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평가 구간까지 조금 더 추가 상승을 노려보시라는 거고, 일단 지금은 좀 어느 정도 절반 이상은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들어가서 수익이 많이 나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 70% 이상 챙겨 놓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물린 분들은 따로 없기 때문에 제가 대응 전략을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겠고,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지만 단기적으로 차익 매물 떨어질 수 있는 이렇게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거 참고하셔서 좀 전략 잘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